똑같은 기온에도 혼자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하는 분들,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는 분들, 어? 이거 저도 이런데, 저도 오늘 주제에 포함이 되나요? 네, 이번 주제는 바로 여성 갱년기입니다. 사십, 오십 대 여성에게 나타나는 증상, 갱년기. 스타들은 갱년기를 어떻게 보냈을까요? 랭킹으로 공개합니다. 가수로 데뷔해 배우, 이제는 화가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혜영 씨. 오십 대라고는 믿기지 않은 동안 외모로 많은 분들에게 부러움 대상이 됐는데요. 이런 이혜영 씨도 피해갈 수 없는 것, 바로 갱년기입니다. 한 예능 방송에 출연, 갱년기가 시작되면서 몸에 열이 나고 짜증이 늘었다고 언급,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하며 갱년기를 극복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혜영 씨, 더 많은 활동으로 갱년기 여성의 파워 보여주세요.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성인가요의 대표주자 김용임 씨, 고속도로 메들리 천만 장의 주인공인 김용임 씨는 요즘 또다시 전성기를 보내며 전국의 팬들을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고 있는데요. 건강 라인은 묶을 수 없었는지 갱년기를 겪으면서 동시에 당뇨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바쁜 스케줄로 건강관리를 하지 못해 고지혈증과 지방간, 담석증까지 왔다는데요. 김용임 씨, 이제는 더 아프지 말고 건강도 꽁꽁 단단히 묶어라. 아시겠죠? 자, 오늘의 주제 여성 갱년기에 대해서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주실 산부인과 전문의 김희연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산부인과 전문의 김희연입니다.
자, 이 사춘기보다도 무섭다는 게 이제 갱년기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갱년기 원래는 이제 다시갱자 아닙니까?
네.
그죠? 정확한 그 정의를 좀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소의 노화로 인한 월경의 영구적인 중지가 일 년 이상 지속되면 보통 폐경으로 진단을 받습니다.
네네네네. 음, 네. 아, 너무 무섭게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조금, 조금 편안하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니, 무슨 선고 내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학적으로는, 그러니까 여성으로서는 이제 더 이상 월경을 하지 않고 일 년 이상 그게 멈추면은 아, 그런 진단이 내려지는 거군요.
진단을 받게 되시는 거죠. 네.
오. 여기 보니까 이제 이혜영 씨도 언급을 했지만 갱년기가 되면은 더위를 잘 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네. 난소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 수치가 있는데 이것이 체온 조절 기능을 하는데 그 능력이 수치가 떨어지면서 체절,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시게 되는 거죠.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추운데도 좀 덥다라고 느끼는 거고. 예. 그 심리적으로 좀 변화가 있나요?
본인들이 느끼는 가장 큰 어려움은 이제 여자로서 끝인가?
네네.
아.
아, 노화가 진행이 되시기 때문에요.
네네네.
피부 노화라든지 중심성 비만이 생기면서 이제 신체적인 외모의 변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정신적인 것까지 겹치면 심리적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심리적인 게 더 많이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그러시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많은 분들 보면은 마치 진짜 그 목욕탕을 다녀온 것처럼 얼굴이 벌게지신 분들 이런 증상이 있는데 이건 이제 흔히 우리가 안면 홍조라고 그러잖아요.
네.
요런 게 하루에 뭐 어느 정도 나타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또 안면 홍조 같은 경우에는 갱년기 여성 환자분들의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겪는 걸로 알려져 있으신데요.
네. 네네. 아, 그래요? 예.
네.
가장 그냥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네요.
예.
예.
체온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특징이 얼굴과 상체부터 열이 올라오기 시작하셔서요.
네. 음.
보통 반복적이고 일시적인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짧게는 뭐 한 이 분에서 사 분 사이로 지속이 되고 하루에 뭐 많게는 한 서른 번까지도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네. 오. 네네. 어.
지속 기간도요. 짧게 오시는 분들은 뭐 한 이, 삼 년 안에 좋아지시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보통 평균 한 사, 오 년?
예. 네네.
그다음에 뭐 보고된 거에 따르면 한 십이 년까지도 예, 발한 느낌을 받으시기 때문에 오십 대 이후에 계속 불편한 채로 십 년 이상 지내시는 거죠.
어. 십이 년이요? 어. 그러네요.
예.
예. 자, 그럼 이제 더위를 타는 것 말고 또 갱년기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신체적인 증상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머님들이 가장 병원에 많이 오시는 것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면 홍조하고요.
네. 네.
밤에 땀이 나신다고.
아, 땀이 난다.
예.
그럼 뭐, 뭐 침대가 막 젖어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
어, 실제로 본인들이 옷이 젖어 있거나 수면 유지가 안 되시면 굉장히 피로감도 많이 느끼시고요.
오. 예. 음. 네네.
짜증과 화가 좀 많아지시죠. 아, 기본적으로 예, 예민하고 두통, 근육통 같은 그런 통증 장애가 좀 많이 심하시고요.
좀 예민해지시네요. 음. 음.
그런 걸로 인해서 이차적으로 또 다시 몸이 아픈 것 때문에 정신적으로 이제 분노가 쌓이고, 예, 예, 그래서 화를 조절을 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악순환이네요, 어떻게 보면. 아. 그러네요. 김용임 씨를 말씀을 드렸는데 갱년기일 때 당뇨 전 단계가 됐고 이후에 고지혈증이 생겼다라고 이제 고백을 하셨는데 갱년기와 어, 고지혈증 이런 부분이 관계가 있습니까?
의학적으로는 그 고지혈, 지질대사에 이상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
보통 콜레스테롤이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같이 평가를 하시게 되는데 좋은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갱년기 이후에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네. 예.
그다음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올라가시는데 수치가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고지혈증 현상이 생기시게 되고요.
음. 네. 아.
이 고지혈증으로 인해서 심혈관계 질환, 그러니까 뭐 아시다시피 협심증이나 심장마비 또는 뇌졸중 같은 뇌혈관 질환 같은 비율이 올라가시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건강에 적신호가 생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야, 이거는 뭐 한두 개가 아니네요. 그죠?
네.
예. 자, 갱년기가 그냥 지나가는 우습게 볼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하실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갱년기가 찾아온 스타들은 또 어떤 시기를 보냈는지 랭킹 삼 위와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빨간 모자를 눌러 쓴, 네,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분도 책받침 여신이었습니다. 오십 대의 나이에도 화려한 댄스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가수 김완선 씨. 김완선 씨는 갱년기와 함께 수면 부족 현상이 시작됐다는데요. 불면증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이 모두 아픈 증상으로 갱년기 우울감을 느꼈다는 김완선 씨. 갱년기여도 댄싱 퀸의 면모는 여전한 김완선 씨 모습 오래오래 보여주세요. 사극과 현대극을 가리지 않고 선 굵은 연기로 안방극장을 사로잡은 배우 전광렬 씨. 이천 년 방송된 드라마 허준은 아직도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전광렬 씨에게도 갱년기가 찾아왔다는데요. 갱년기로 인해 부쩍 외롭고 슬프다는 전광렬 씨. 최고의 명배우도 피해가지 못한 갱년기. 더 친절한 랭킹 의사소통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광렬 씨가 갱년기 증상이라니까 의외기도 하고 좀 놀랍기도 합니다. 왜냐면 남성분들이니까.
근데 원칙적으로 정확한 용어는 남성 호르몬 결핍 증후군이라 그래요.
음.
이렇게 여자처럼 갱년기라는 용어를 쓰지는 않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이해하기 쉽게 저희가 남성 갱년기라는 표현을 쓰고요.
아, 그래요? 음. 음.
남자도 테스토스테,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하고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이 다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있죠. 예. 예.
근데 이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서 비율이 깨지는 거죠.
예. 예.
밸런스가 깨지면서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 역할을 하던 부분이 작아지니까 보통 이제 대부분 느끼는 증상이 성욕 저하, 그다음에 성기능 저하, 그다음에 그 전반적인 무력감, 이게 기운 저하, 의욕 없음, 이게 예전보다 흥미가 모든 거에 좀 떨어진다든지 심하신 분들은 여자분들처럼 우울감 같은 걸 느끼시기도 하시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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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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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자들도 갱년기를 피해갈 수는 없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자, 김완선 씨나 전광렬 씨 모두 이제 심리적인 우울감을 언급하셨는데 갱년기로 인해서 심리적인 변화를 겪는 원인 좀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르몬 분비가 찾아오면 그 감정적으로나 이성적으로 컨트롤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음, 네.
일단 육체적으로 수면장애라든지 뭐 피로감 같은 게 한번 쌓이다 보면은 이제 그게 장기적으로는 우울증 같은 정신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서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몸의 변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극복할 수 있지만 심리적인 변화가 이제 장기간 지속되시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자, 몸의 변화도 오겠지만 이게 심리적인 변화까지 생길 수 있는 이제 갱년기라고 볼 수 있는데 치료가 가능하냐? 이게 가장 궁금한데요. 어때요?
기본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 그러니까 뭐 운동을 열심히 하신다든지 식이를 조절을 하신다든지 충분한 수면을 한다든지 그런 기본적인 방법은 뭐 아시다시피 다 중요한 거고요.
네네. 음. 음. 네네. 네.
그걸로 극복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전문의랑 상담을 통해서 호르몬 치료를 하실 건지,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비뇨기과에서 호르몬 치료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예. 예.
여성분들도 산부인과에 오셔서 증상을 토로를 좀 하시고 이게 약을 먹을 정도로 심한지 평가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갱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는 방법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더 친절한 랭킹 의사소통, 갱년기를 겪은 스타 일 위는 그렇다면 과연 누굴까요? 청순가련의 대명사, 긴 머리에 가냘픈 목소리로 많은 남성 팬을 사로잡았던 가수 강수지 씨. 방송인 김국진 씨와 결혼 후에 깨소금 결혼 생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수지 씨에게도 찾아온 갱년기, 발을 딛기 어려울 정도로 온몸이 아팠다고 합니다. 갱년기 증상으로 힘들 때 남편 김국진 씨는 설거지를 도맡아주고 손발을 주물러주면서 누구나 다 아픈 거니까 괜찮아 라는 말로 강수지 씨를 위로했다는데요. 남편의 격려 덕분에 갱년기를 잘 극복 중이라는 강수지 씨. 앞으로도 달달한 결혼 생활 종종 들려주세요. 야, 김국진 씨가 이렇게 달달한 면이 있는 줄 몰랐네요. <laughs> 이렇게 주변에서 도와주는 게 갱년기 극복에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그죠?
그죠. 식사를 같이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저녁에 남편분들이 발 마사지나 족욕 같은 걸 좀 도와주신다든지 같이 하는 공감대를 좀 형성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럴 때 이제 남편들이 좀 점수를 따야 되는데 또 눈치 없이 야, 혼자만 갱년기야? 이러면 두고두고 나중에 삶이 힘들어집니다. 예, 기억하시고요. 갱년기를 겪는 분들의 주변인 또는 남편들 행동 요령을 좀 선생님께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정서적인 지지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당신만 오는 노화가 아니다.
음,
아, 이게 노화의 한 과정인데 정신적으로 당신은 아직도 아름답다.
아, 누구나. 아,
같이 모임을 나갔는데 뭐 옆에 다른 집 어머님보다 이쁘다라든지 아직도 여자로서 매력이 있다라는 여성성에 대한 지지를 계속 해주시고 힘든 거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그다음에 또 이제 자제분들이 출가를 하거나 하셨을 때는 그걸로 인한 정서적인 고립감 내지는 좀 이렇게 허탄 느낌이 있는데,
오, 오, 음, 네네. 고립감. 그렇죠. 빈둥지 증후군 같은 거. 예.
에, 그런 거를 남편분들이 이제 이해해주고 아무래도 다독거리시면 좋지 않으실까 생각을 해요.
음, 음. 네네네. 혹시 좀 특히 피해야 하는 음식들이 있을까요?
음주라든지 흡연은 당연히 피하셔야 되고요.
네네네. 아, 음주 흡연이 도움이 안 됩니까?
매우 안 되시죠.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적당한 음주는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laughs> 그걸 살짝 잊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적당한 음주의 기준이 <laughs> 근데 이제 흡연 같은 경우에는 그 담배 안에 있는 물질 중에 난소의 독성을 유발하는 물질도 있고요.
<laughs> 예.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음주 같은 경우에는 뭐 기분 좋은 한 잔이면 뭐 문제 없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좀 과하게 드시는 분들은 줄이는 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 음. 음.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과도한 음주가 우울증을 더 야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 오히려.
네. 네.
예. 자, 그러면은 반대로 좋은 음식.
여성 갱년기 같은 경우에는 대두류라 그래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콩류 중에서 대두가 제일 함량이 높고요.
네. 콩. 음. 네.
콩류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서 이제 에스트로겐하고 비슷한 역할을 하거든요.
네네. 음.
그다음에 검은 콩류는 다 좋으세요. 보통 서리태나 쥐눈이 콩이라고 하는 까만 콩, 병아리 콩, 렌틸 콩 뭐 이런 거.
음. 네네네. 예. 병아리콩 노란 거. 예.
그다음에 남자나 여자분 다 좋아, 좋으신 거는 이제 아무래도 불포화 지방산이 충분한 오메가쓰리라 그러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런 뭐 약품으로 드시거나 아니시면 식품 중에는 뭐 고등어나 연어, 멸치 이런 생선을 일주일에 주 이 회 이상 드시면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도 있고요.
음. 네네네. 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연이나 비타민 비 식스 같은 거를 충분히 보충을 해주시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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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몸과 마음을 모두 변하게 하는 갱년기 슬기롭게 잘 극복해야 할 것 같습니다.